안녕하세요. 오늘도 찾아온 아이리나 젠입니다. 오늘 맛있는 집이 어디냐면 쭈꾸미랑 뭐 꼼장어가 맛있다고 하는 또 그런 집입니다. 술과 이렇게 마시면 엄청 또 그런 맛있다는 그런 집인데, 어머, 애견 동반이 가능한 집인가 봐요. 꼬물이가 보이는데? 헐! 잠시만요. 보여드릴게요. 헐, 보세요. 너무 귀여워. 앞에 이 두 테이블이 애견 동반 테이블이에요. 나중에 제 친구 감자라는 강아지가 있는데 당장 같이 와야겠어. 대박 대박 대박. 여기가 직화설이라는 곳입니다. 두둥. 안녕하세요. 자, 그러면은 메뉴 한번 볼게요. 직화. 제가 직화를 또 진짜 엄청 좋아해요. 여기는 직화 꼼장어 베스트. 저 쭈꾸미를 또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직화 꼼장어랑 쭈꾸미 이렇게 가겠습니다. 1인분이면 좀 아쉬우니까 2인분씩 진행시켜 주십시오. 와, 드디어 진짜 제대로 불맛이라는 게 느껴져요. 향을 느낌 알 수 있거든요. 술 부르는 맛. 또 여기다가 이제 쇠주 한 잔 걸쳐주면 이제 또 환상이거든요. 우리 쭈꾸미부터 먹어볼까? 아, 근데 불맛이 살아있네. 싸먹어야 된다, 이거. 당장 싸먹어야 돼. 불맛과 보쌈은 환상의 궁합입니다. 아, 왜 이렇게 못 만들지, 저? <laughs> 떡을 만드는 거 아시죠? 아, 피디님 만드셔야 될 것 같은데 너무 못 만드는데?
에이? 아닌데요, 전혀?
피디님 만들기 싫어서 그러시는 거 아니죠?
에이, 아니죠. 오.
내 입으로 와.
참치 주먹밥이에요.
꼼장.
재현님이 또 그렇게 부당이라는 소문이 있던데.
부담까지는 아니지만 같이 먹어줘야 맛이 있다. 다이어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생으로. 또 양심은 있거든요, 제가. 감사합니다. 근데 이거 맛있어요, 진짜. 원래 아시죠? 참치 주먹밥 이렇게 주시는데 참치 별로 안 들어가 있는 거. 근데 여기 참치가 진짜 많이 들어있어요. 재료가 아주 꽉꽉 들어있다라는 거? 그 직화라서 불맛이 장난이 아니에요. 진짜 요런 거는 술과 함께 적셔주면. 아, 감사합니다. 와, 계란찜이다.
아주 맛있어 보이는군요. 너만 했어.
화상회의 하러 갔다 온 반성.
큰일 났어요. 집에 못 갑니다. 제가 사실 꼼장어를 그렇게 막 선호하는 편은 아니거든요. 근데 뭐 양념도 되게 잘 배어있고 이게 가시나 뭐 이런 것도 하나도 안 느껴지고 요 쭈꾸미가 되게 이게 쫀득쫀득하면서 되게 식감이 좀 살아있어요. 약간 먹는 재미가 있달까? 전 둘 다 시켰기 때문에 둘 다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얘 잡는 게 진짜 개중요해.
주먹밥도 함께 하시죠. 주먹밥.
걔네 직접
그 직화는 항상 그 불맛이 중요하거든요. 처음 들어왔을 때부터 불맛이 향이 엄청 났는데 그 요거 보시면은 약간 탄 듯한 느낌이 살짝 살짝 있잖아요. 요게 또 직화구이의 또 묘미거든요.
비린내가 진짜 많이 나.
직화구이의 또 묘미는 요 파지.
근데 제가 잠깐 한번 먹어봤는데 맵네요, 생각보다.
한국인들은 사실 매운 걸 좋아하잖아요. 근데 얘가 맵잖아요. 계란찜을 먹어주고 술도 마셔주고.
목살이
퍼먹어도 될 것 같아.
여기가 점심에도 오는 분들이 많대요.
근데 이게 다 매울 만한 메뉴들이네요. 그리고 뭐 사람들이 이제 술 먹으면서 어묵전골 먹고 이거는 다 있죠. 아, 여기 점심 특선이 따로 있네요. 오징어 볶음, 쭈꾸미 볶음, 속살볶음 맛있겠다. 신라면도 또 있고 맵기 추가 가능. 주문 시 말씀. 맵기가 조절이 가능한 것 같아요. 밑에 이게 이렇게 써있거든요.
내가 부르더라고. 왜?
저 피디님이 울고 계세요.
너무 맵다. 매운데도 계속 손이 가는 그런 맛이라.
얘 봐. 너 걸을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? 얘 겁나 세바스찬 같이 생겼어요.
갑자기 수업 시간에
안녕 세바스찬? 미안해, 너를 먹어야 할 것 같아. 저 알았어요. 이게 왜 매운지 알았어요. 계속 들어가요. 맛있는데 맵잖아요. 계속 손이 가. 이게 사장님이 원하신 바야. 큰 그림인 거지. 그래서 이렇게 지금 사람이 많은 거야. 제 생각엔 설계하다가 맞는 것 같아요. 벌써 사라졌어요. 이게 무슨 일이야? 로그아웃입니다. 야, 이러다가는 저 혼자서 여기서 한 10병을 마실 것 같아요. 제가 여기서 주정뱅이가 되면 안 되니까. 그만큼 여기는 무한 들어갈 수 있는 곳이다. 그래서 오늘도 뭐다? 성공이다. 마지막으로 한 잔 우리 함께 하면서 마무리해요. 짠! 여러분 안녕!